안녕하십니까. 음, 미당당 라이브 티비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어, 좋아요, 구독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낙엽 떨어지면 나도 떨어질까? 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가수 노사연이 불러서 유명한 노래가 있죠. 바로 만남이라는 노래입니다. 이렇게 시작하죠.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어서. 이렇게 계속 이제 시작하는 거죠. 이 노래에서 주장하는 게 그거잖아요. 만남이 뭐예요? 만남은 우리가 바라면 이루어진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 불교에서는요, 인연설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떤 인연이 있으면은요, 반드시 만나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때때로 우리가 설명할 수 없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을 당할 때가 많이 있죠. 내가 생각할 때는 전혀 잘못한 것이 없는데, 그리고 전혀 예측할 수도 없는 상황에 갑자기 어마어마한 고난이 다가오기도 하죠. 그런 고난이 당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전혀, 조금 전까지 전혀 생각지도 않은 그런 시간과 장소로 가, 처해져 가지고요, 아주 극심한 절망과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가만히 나는 운전하고 가는데요, 누가 차를 딱 들이받아 가지고요, 엄청난 교통사고가 난다든지, 어제까지 모든 사람이 걸어갔던 다리였는데요, 내가 걸어가자마자 다리가 폭삭 주저앉아서 내가 심하게 다친다든지, 이런 일들이 우리 일생, 일생에서 벌어지긴 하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불교에서는 모든 것들을 어떻게 얘기하냐면 모든 존재와 사건이 인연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원인과 결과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일들은 과거의 원인과 직접 연관관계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내가 과거에 무엇인가 잘못했기 때문에 오늘의 고난이 당한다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설명하는 것이죠. 사람과의 만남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 어떤 원인과 결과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심지어요, 그래서 불교 경전인 관음경에는 어떤 얘기가 적혀 있냐면요, 우리가 옷깃만 스치는 그런 인연이라 해도 삼천 번의 업이 쌓여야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요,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도 결국에는 과거의 행위, 카르마라고 하죠. 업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행동이 원인이 돼서 그 고난이 이루어졌다고 그렇게 설명하는 것이죠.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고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또한 세상의 모든 것은요, 다 변합니다. 그래서 무상이라고 하죠. 정해져 있는 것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난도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변화 일부로 받아들여서요, 언젠가는 지나가기 때문에 그냥 참고 기다리면 지나간다고 그렇게 설명을 하죠. 그래서 고난을 극복하는 방법으로 명상과 수행을 강조합니다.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고 현재에 집중하다 보면 그 고난은 사라진다고 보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무엇이 달라지겠습니까? 결국에는 인간이 한계가 있다는 것을 고스란히 표현하고 있는 거에 불과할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한다고 그렇게 믿습니다. 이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이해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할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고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고난이 신앙의 성장, 신앙의 시험과 성장의 도구로 사용된다고 가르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과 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 내는 줄 너희가 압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은 우리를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주시는 고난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 고난이 끝난다는 것을 의미하시고요. 그 고난을 수행하는 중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와 도움을 주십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사망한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죽음의 사망의 그 골짜기를 간다고 할더라도 우리가 전혀 피해를, 우리가 어떤 악해를 당하지 않을 것을 두려워하지는 것은 뭐예요? 우리 주님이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까지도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 어떤 걱정도 할 필요 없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성경은 여러 곳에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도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그 고난을 피할 길을 반드시 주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을 당한다면 그 고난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특정한 장소와 특정한 시간으로 불러내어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도 우연에 의해서 일어난 게 아니고요, 우리의 원인, 원, 원인, 일의 원인이 돼서 결과가 이루어진 것도 아니고요, 반드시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따라서 이루어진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요, 우리의 모든 환경은 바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혹시 여러분 이 티비를 듣는 사람이 혹시 절망이나 깊은 고난 가운데 있다면요, 빠져나오려고 몸부림치거나 막 절망으로 울부짖지 마시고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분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요셉이요, 은 이십에 미디안 상인에게 팔려가기 전까지는요, 애굽의 총리가 될, 사람, 될 거라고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요셉도 몰랐죠. 요셉의 애굽가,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뜻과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창세기 오십 장 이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운 것은요, 그의 가족과 애굽 백성들뿐만 아니라 주변 나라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원대한 뜻이었습니다. 요셉은 많은 시련과 고난을 겪었죠. 그래서 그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연단되었습니다. 그의 형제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리고 감옥에 갇히는 수모를 겪었죠. 그러는 동안에 어떻게 됐겠습니까? 요셉에게는 더욱 신실한 믿음과 성숙한 신앙을 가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터전 위에서 비로소 애굽의 총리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요셉을 애굽의 지도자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준비 과정이었고요, 철저한 인도하심이었습니다. 우리가 미래에 어떻게 바뀔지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지금 답답한 국면에 처해 있습니까? 그래서 모든 것이 절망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절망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몸부림치 마시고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고요. 하나님이 여러분한테 분명히 그것에, 그것을 탈출한 방법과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성령의 음성을 따라서 행하시면은요, 여러분 그 답답함이 오히려 축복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은요, 우리의 생각과 한계를 뛰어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의 경제학자인 허버트 사이먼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노벨 경제학자를 수상했었죠. 이 사람이 주창한 이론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제한된 합리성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 발표되어 있는데요. 영어로는 Bounded Rationality입니다. 허버트 사이먼은요, 사람들의 능력이 한계, 한계가 있기 때문에요. 계산 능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요. 어떻게 하더라도 완벽한 결론을 도출할 수 없다고 그렇게 보았습니다. 어차피 인간이 내리는 모든 결정에는 제한된 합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시장에 내놓는 순간 항상 시장에서 예측할 수 없는 함수가 나온다고 그렇게 설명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요, 그가 상정한 시장에는요, 완벽한 정보를 가진 사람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그 시장에 대한 정보를 조금 더 많이 가지, 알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요, 조금 덜 가, 알고 있는 사람이 있겠죠. 이것을 정보의 비대칭성이라고 합니다.
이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요, 결코 완전하게 합리적인 시장은 우리 인간 세계에서 절대 존재하지 않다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판매자는 모든 것을 잘 알고 있지만 구매자는 그렇지 못하는 것, 못한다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중고차를 산다고 가정을 하면 중고차를 파는 사람은 그 중고차에 대한 상태에 대해서 잘 알고 있겠죠. 하지만 구매자인 우리는 어떻습니까? 중고차에 대한 상태를 판매자가 알려주는 정도 수준에서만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제한된 합리성이요, 시장에서는 단내림 효과로 등장합니다. Anchoring effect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효과는 초기에 사람들이 초기 정보에 지나치게 의존합니다. 초기 정보가 앵커가 돼서 다시 돼서 그것을 결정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제품의 초기 가격이 소비자의 평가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어떤 제품이 비싸다라고 만약에 시장 정보가 생각이 되면은요, 제품을 안 살 가능성이 많이 있고요. 어떤 제품이 생각보다 싸다 그러면 갑자기 몰려들 수도 있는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베스트로 플라 인베스트먼트 그룹이라고 있었는데요. 이 그룹은 초기 제품 설명에서 상품의 예상 수익률을 매우 높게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투자자들이요, 이 설명에 의존해 갖고 어떻게 해요? 수익률이 높을 거라고 예상하고 너도 나도 없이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수익률이 낮았죠. 그래서 결국에는 많은 투자자들이 효과, 실패하고 손실을 겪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 거죠. 소비자의 제품 가격 책정에서도 단내림 효과가 발생합니다. 할인 행사하죠. 할인 행사할 때 처음에 높게 가격을 설정해 가지고 만약에 세일 가격을 만약에 책정하면은요, 소비자들은요, 많은 혜택을 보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 세일 행사가 아주 잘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합니까? 많이 팔기 위해서는 처음에 가격을 높게 설정하는 그런 전략을 쓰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요, 인간은 합리적인 것 같지만 반드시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레스트 산을 최초로 등박한, 등반한 영국의 산악인 에드먼드 힐러리는 이렇게 말을 남겼습니다. It is the, it is for the mountain we conquer but ourselves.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산을 정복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한계를 정복했다고 그렇게 에드먼드 힐러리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한계를 넘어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욥기 사십이 장 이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신지 못 이루어실 것이 없느아오니. 그렇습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달했지만 아직도 원의 둘레인 파이 값은 정확히 계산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근사치로 파이는 삼 점 일사라고 이렇게 알고 있죠. 하지만 이는 매우 간략화된 표현입니다. 실제로 파이는요, 삼 점 일사일오구로 시작해서 무한, 무한적으로 이어집니다. 소수점 하나로 아주 계속 이어지는 거죠. 지금도 그 파이 값을 계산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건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원의 둘레는 곡선이잖아요. 곡선인데 이것을 계산하기 위해서 직선을 사용하다 보니까 그 곡선에 미치지 못하는 것이죠. 아무리 직선으로 파이 값을 정확히 계산해도 곡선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무엇입니까? 우리의 하나님의 능력은 어마어마하게 높고 넓은데 인간의 제한된 합리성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그렇게 측량하다 보니까 항상 하나님은 축소되고 왜곡되고 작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요, 여러분께서 아시는 하나님보다 훨씬 능력도 많고요, 풍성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꼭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그렇습니다. 어떤 일을 하다가 한계에 부딪혔습니까? 모든 노력을 멈추고 잠잠히 하나님의 음성을 기울이셔야 합니다. 인간의 노력이 끝나는 곳에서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가을이 돼서 낙엽이 떨어진다고 해서 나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오늘처럼 흰 눈이 내려오는 겨울이 지나면요, 다시 새순이 돋아나는 봄이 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오늘의 절망이 영원되, 영원하지 않으니까요. 반드시 절망은 극복되고 희망이 돋아난다는 것을 믿고요. 눈이 내려도 눈 가운데서도 반드시 봄을 보고요, 희망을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봄을 기억하고 노래하고 소망하면서 오늘도 세상 가운데 미치도록 당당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샬롬.